오늘은 삼각형의 넓이 구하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육 단원의 마지막에 다가오면서 우리는 내내 평면 도형의 넓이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그 중에 오늘은 삼각형의 넓이가 됩니다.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방법을 익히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라도 확실하게 이해해서 익혀둔다면 좋겠죠? 참고할 수 있는 교과서 페이지는 백이십육 쪽과 백이십구 쪽입니다. 그럼 함께 배워볼까요? 먼저 삼각형이란 이렇게 세 개의 변을 가지고 있는 도형입니다. 그리고 삼각형에서 밑변의 정의는 다른 도형들과 다르게 세 개 중에 어느 한 변을 뜻합니다. 어느 것도 다 밑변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한 번에 모든 변을 밑변으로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먼저 초록색을 밑변으로 두었을 때 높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이를 구하는 방법은 이전과 거의 동일한데요. 높이를 구할 때는 마주보고 있는 꼭지점에서 밑변으로 직각인 선을 그어주면 됩니다. 다시 정리를 해보면 높이란 밑변과 마주보는 꼭지점에서 밑변에 수직으로 그은 선분의 길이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변과 높이를 구할 수 있죠. 두 번째로 파란색 부분을 밑변으로 두었을 때 높이는 마주보고 있는 꼭지점, 즉 이곳에서부터 아래로 수직하게 그은 선분, 이것을 바로 높이라고 하죠. 마지막으로 빨간 부분을 밑변으로 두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마주보는 꼭지점에서 밑변에 수직으로 그어준 선분, 이것이 바로 높이가 됩니다. 하지만 보통 평범하게는 우리가 보기에 바닥이라고 생각되는 이 부분을 밑변으로 두는 경우가 많지만 문제마다 밑변의 위치를 따로 정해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또는 이 높이가 맞닿아 있는 변이 밑변이라는 것을 알아두신다면 문제를 푸는데 헷갈리지 않을 것입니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삼각형 두 개로 구하기 쉬운 또는 우리가 배웠던 모양의 도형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붙여놓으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평행사변형이 나오는데요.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 기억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밑변 곱하기 높이죠? 밑변과 높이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잘 살펴보면 밑변과 높이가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와 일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로부터 삼각형의 넓이를 알아낼 수 있을 텐데요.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밑변 곱하기 높이이기 때문에 그것을 절반, 이렇게 두 개 중에 반으로 나눈 것이 삼각형의 넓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평행사변형의 넓이에 나누기 이, 즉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외워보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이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공식을 가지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면 지금 보면 수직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양쪽 중 어디를 밑변으로 봐도 되고요. 높이로 보아도 됩니다. 이를 밑변으로 두었을 때는 삼이 높이, 삼을 밑변으로 두었을 때는 이가 높이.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는 여기를 밑변으로 두었을 때는 저기가 높이가 되겠죠? 이 곱하기 삼 나누기 이는 삼이 됩니다. 다음으로 또 다른 문제가 나왔는데요. 이 수직 부분을 잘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문제에서는 수직으로 내려간 이 길이가 높이가 되겠죠? 그래서 밑변, 높이. 식을 구하면 이 곱하기 육 나누기 이. 요 나누기 이 부분을 잊지 마시고요. 정답은 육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번에는 밑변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요. 간단히 식을 세워보자면 네모 곱하기 사 나누기 이는 십, 즉 네모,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는 십입니다. 다시 정리를 해주면 네모 곱하기 사는 이십이 되죠. 뭐랑 사랑 곱하면 이십이 되죠? 오죠. 그래서 네모는 오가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삼각형의 넓이 구하기를 해볼 텐데요. 지금 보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밑변과 높이입니다. 가는 밑변이 사, 높이가 삼, 사, 삼. 그래서 육이 되고요. 나의 경우에 밑변이 사, 높이가 삼. 그래서 이 삼각형도 육이 됩니다. 다도 살펴보면 밑변이 사, 높이가 삼. 다의 넓이도 육이고요. 라도 확인해보면 밑변이 사, 높이가 삼입니다. 그래서 라의 삼각형의 넓이도 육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평행사변형에서도 배웠던 것처럼 밑변과 높이가 같다면 모양이 다르다고 해서 넓이가 다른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익혀보았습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모양으로 넓이를 어림하기보다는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를 파악해서 넓이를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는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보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마름모와 사다리꼴만 남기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배웠던 평면 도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들을 여러 번 반복해서 외워주시고 응용 문제들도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